34번을 할게. 이 지문을 이해하려면 브레인스토밍과 brainwriting이라는 말을 좀 이해하면 좋습니다. 브레인스토밍은 많이 들어봤을 거니까 한번 해볼게. 어떤 팀의 숨은 잠재력을 찾기 위해서 브레인스토밍 하는 것 대신 이거 말고 우리는 더 뭐 하는 것이 좋다. Be better off ing, 뭐뭐 하는 것이 더 좋다라는 뜻 알아야 돼. 그래서 우리는 shifting 하면 전환하는 거야. 뭐로? 이런 과정으로 전환하는 것이 더 좋다. 뭐라고 불리는 과정이야? Brain writing이라고 하는 과정이다. 결국 주제문이 다 나왔어. 그치? 숨겨진 잠재력을 찾으려면 브레인스토밍 하지 말고 brainwriting 해라. 이제 brainwriting을 하는 방법을 설명합니다. 일단 처음에 초기의 단계들은 솔로, 혼자 하는 거다. 그러니까 개인 플레이 하는 거야. 만약에 10명이잖아. 그러면 10명이 다 혼자서 움직여. You start, 여러분은 먼저 시작을 하는데 어떻게? Everyone, 그 모든 구성원에게 ask 목적어, 목적격 뭐, 뭐 해달라고 요청하다. Generate는 생성하는 거니까 아이디어를 개별적으로, 그러니까 그냥 개인 플레이 하라고 처음에 다 어떤 아이디어를 내야 된다. 그러면 10개를 다 내놓는 거야. 각자 다. 그런 다음에 여러분이 pool, 여기서는 모으다, 그것들을 모읍니다. 그 아이디어, 여러분이 그 개별적으로 생성했던 그 아이디어를 모으게 되고 이렇게 할까? 그런 다음에 그것들을 다시 그것들을 공유합니다. 동사 anonymously 하면은 익명으로 공유한다는 뜻이야. 익명으로. 뭐 사이에서? 그룹 사이에서 익명으로 공유를 하는 거야. 그러니까 누가 했는지 말하지 않아. 왜냐하면 어떤 팀워크를 할 때 그 안에서 어떤 서열이 있을 수도 있고 파워가 다른 사람이 거기 안에 있으면 뭐 드라마나 이런 데 보면 어때? 뭐 선배가 낸 아이디어는 좋아요, 후배가 낸 거는 너는 별로야, 이렇게 할 수 있잖아. 그런 어떤 영향을 전혀 주지 않으려는 거지. 그 다음 독립적인 판단. 그러니까 이제 완전 진짜 자기 생각하는 대로 딱 독립적인 판단을 보존하기 위해서 preserve, 보존하다, 보호하다. 각각의 구성원들이 평가를 합니다. 그것들 계속 그 아이디어들을 on their own, 그들 스스로, 그러니까 혼자 힘으로만, 의논하지 않아. 그냥 하나하나 하나하나를 다 보는 거지. 따로따로. 그냥 누가 했는지도 몰라. Only then, 그때서야. 자, 이게 지금 only 때문에 부정어구 도치구문이 일어나서 주어가 오고 동사가 오고 진짜 동사가 여기 이어집니다. 그러니까 원래 이거는 뭐였겠어? 원래는 the team comes 어쩌고저쩌고 뭐 only comes겠지? 다시 써볼게.
Only comes 이렇게 했을 건데 이 only가 문장 앞으로 나가면서 comes가 does the team come으로 바뀌는 거야. 알겠지? 어. 요거 잘해야 돼. 그러니까 앞에 만약에 선생님 예를 들어서 comes가 아니라 came이야. 그러면 does가 아니라 뭐가 됐겠어? Did가 됐겠지. 그치? 어. 그 다음 그러면은 팀이 come together, 함께 모이게 된다. 뭐 하기 위해? 이제 다 아까 개인 평가를 했잖아. 그런 다음에 이제 진짜 하나를 뽑아야 될 거 아니야. 이 팀에서 할 그 하나를 뽑고 그걸 이제 좀 다듬어 나가야겠지. refine 하기 위해서 가장 유망한 옵션들, 그 선택사항 중에서 이제 몇 개를 추려서 그걸 이제 선택하고 다듬기 위해서 모입니다. 다음 by developing, 그 다음에 그 아이디어, 개별적으로 아이디어를 develop, 개발하고 평가함으로써. 맞잖아. 개별적으로 한 거잖아. 이때까지는 계속 따로따로 함으로써 뭐 하기 전에, 그것들을 공유하기 전에, 그러니까 아, 미안해. 아, 그것들을 고르고 미안해. 그 뭐지? 이 밑에 헷갈리게 됐네. 그 아이디어야. 이건 다 아이디어. 그 아이디어들을 골라가지고 이제 refine이라는 단어를 여기서는 select하고 refine이라고 얘기했고 여기서는 choose와 elaborate라는 단어를 써서 같은 말이야. 그러니까 골라가지고 그거를 다듬기 전에 일단 각각 아이디어를 개발하고 평가를 했기 때문에 그렇게 함으로써 팀이 surface는 보여주다라는 뜻이 됩니다. 드러내다, 보여주다. 그러니까 드러내고 진전시킬 수 있습니다. 어떤 가능성? 어떤 가능성? 그렇지 않았다면 주목받지 못했을. 왜냐하면 뭐 회사에서 사장님이 낸 아이디어가 있을 거고 말단 사원이 낸 아이디어가 있을 건데 상식적으로 회사 같은 데서는 중간에 아부하는 사람 엄청 많단 말이야. 사장님, 어우, 좋습니다, 좋습니다. 사장님이 개떡 같은 아이디어를 내도 그렇게 좋다고 할 수도 있잖아. 근데 이렇게 하면 사원이 낸 건지 사장이 한 건지 과장이 한 건지 아무도 몰라. 그러니까 정말 좋은 아이디어를 가질 수 있겠지. 근데 이건 진짜 완전 모르게 블라인드하게 한다는 가정하에 가능한 일이긴 해. 그럼 다시. 그러니까 개별적으로 아이디어를 개발하고 평가, 그러니까 독립 사람이 누군지 모르고 함으로써 아까 anonymously라고 해서 익명으로 한다고 했어. 그래서 그것들을 뭐 하기 전에, 일단 고르고 다듬기 전에, 그러니까 이거 하기 전에 평가를 개별적으로 해서 팀이 드러내고 진전시킬 수 있다. 뭘 어떤 가능성. 그렇지 않았다면 주목받지 못했을 가능성. 다음.
Brainwriting 과정이 확실히 합니다. that절 이하를 모든 아이디어가 다 가져와지게. 그러니까 정말 말단 선의 아이디어까지 다 가져와지게 하는 거야. 어딜로? 그 테이블이라는 건 우리가 이제 회의를 하는 진짜 테이블이라기보다는 회의하는 그 과정까지 가져올 수 있다. 모든 아이디어를. 그리고 모든 의견들이 다 가져와집니다. 어디로? 대화 속으로. 그러니까 가볍고 뭐 하찮고 이런 거 없이 다 가져와질 수 있지. 일단 후보군까지는 올릴 수 있잖아. 그것은 그 brainwriting 과정이 특히 언제 효과적이야? 집단 지성. 그러니까 10명이서 처음부터 하나의 아이디어를 만들기 시작하는 거 자체가 문제잖아. 그 뭐 할까? 뭐 할까? 네가 좋아. 아, 그거 별로야. 이렇게 그냥 그런 식으로 가면은 언제 끝날지 몰라. 토픽 정하는 게. 그러니까 이런 집단 지성을 성취하기 좀 힘든 고생하는 그런 그룹에게 아주 효과적이다. 그러지 말고 우리 그냥 개별적으로 내서 누가 내는지 이름 쓰지 말고 아이디어 내자. 뭐 이렇게 할 수 있잖아. 그런 식으로 진행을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돼서 요거 빈칸 유형이었고 정답이 1번이었어요. 결국 독립적으로 뭐야, 개발하고 평가하는 거. 독립적이라는 말이 개별적으로, 그러니까 개별적으로 한다는 게 누군지 안 밝히고 뭐 이런 뜻이 되겠지? 정답이 1번입니다.